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히어링허브 보청기 파주센터의 최영호입니다.
네, 히어링허브 보청기 일산센터 유지민입니다.
오늘은 피팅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네.
이 보청기를 구매하시고 실패하시는 많은 사례 중에 아마도 가장 큰 게 피팅이 좀 아닐까 싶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피팅이 뭔지 유 원장님이 좀 간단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피팅이요? 네네. 피팅은 이제 보청기를 이제 처음 구입하시는 분들이 보청기가 나오고 나서 본인의 청력에 맞게 소리 조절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옷을 사러 갈 때도 이제 피팅 룸 안에 들어가서 옷이 나한테 잘 맞는지 아니면 또 어울리는지 이런 것들을 확인하고 옷을 구입하잖아요.
네. 네. 예.
그에 맞춰서 이제 보청기도 청력에 맞게 조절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거를 피팅이라고 합니다.
네. 네.
네네.
그럼 같은 보청기라도 피팅에 따라서 듣는 게 좀 다르게 느껴지시겠네요?
네네. 그렇죠. 이제 피팅도 어떻게 보면 기술력이거든요. 보청기는 누구나 이제 주문은 할 수 있어요. 보청기 센터를 운영하시는 분들이라면. 그런데 보청기를 이제 주문을 하고 왔을 때 이 보청기를 어떻게 조절했느냐에 따라서 만족도는 차이가 있다는 거죠. 네.
네. 그럼 이렇게 이런 피팅을 단기간 내에 배우거나 아니면 뭐 어떤 교육기관 같은 게 없지 않나요?
네. 네네. 청각학과에 나오셔서 이제 보청기를 운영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네.
이제 대한이비인후과 학회에서 운영하는 청각사 자격증을 따서 운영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 두 가지가 다 없이 그냥 운영하시는 분들도 사실 있기는 하세요.
네.
근데 보청기를 처음 하면 우리가 귀 속의 모양도 다 다르고 이제 보청기도 종류가 다양하잖아요. 이제 귀속형도 있고 오픈형이라고 하는 귀에 거는 형태도 있고요.
그쵸. 예.
그래서 귀속형을 한다고 해도 귓구멍의 모양이 외이도라고 하는데, 외이도의 면적에 따라서 이거를 좀 더 그러니까 청력과 외이도의 모양을 보고 보청기를 좀 더 깊숙이 만들어야 될지, 아니면 좀 더 뺄지, 아니면 벤트라고 하는 이제 공기구멍이 있는데 그 벤트를 좀 더 넓게 뚫을지 아니면 좁게 뚫을지 이런 것들도 결정해야 되고요.
음. 음.
또 이제 오픈형 귀에 거는 경우도 귀에 들어가는 부분이 돔이라고 해서 고무 재질로 되어 있거든요.
예. 예.
그 고무 재질도 뚫려 있는 게 있고 하나짜리 막혀 있는 게 있고 또 두 개짜리로 또 막혀 있는 게 있어요. 그런 돔 선택도 중요하거든요.
네.
이런 선택사항이 이루어진 이후에 또 피팅이라는 더 중요한 거를 진행하게 되는데, 그냥 아무런 지식 없이 그거를 이제 기본적인 피팅만 이루어진다 보면 이제 만족도는 차이가 거기서 나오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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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그럼 피팅이라는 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좁은 의미로 본다면 보청기의 소리 조절을 의미하지만 좀 넓은 의미로 본다면 뭐 브랜드마다 소리도 좀 틀리니까 브랜드의 차이를 선정하고 그리고 외이도에 맞는 쉘의 뭐 모양이라든가 아니면 뭐 개방형 보청기는 ear tip의 모양, 뭐 길이 뭐 이런 것들까지 다 포함한다면 정말 넓은 의미겠네요, 피팅이라는 게.
네네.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네. 그렇죠. 그냥 단순하게 소리만 조절한다 이런 의미가 아닌 거죠.
예. 네.
네네.
그러니까 제품을 구입하고 나머지 단계를 어떻게 보면 피팅이라고 다 봐도 무방하겠네요.
그렇죠. 맞습니다.
예.
네네.
그럼 진짜 이런 나머지 모든 과정을 다 습득하려면 이게 시간이 좀 많이 걸리겠네요.
네네. 그렇죠.
예.
이게 사실 보청기를 하고 나서 경력이 사실 되게 중요하거든요. 이제 보청기를 얼마나 해오셨는지.
네. 예.
왜냐하면 그만큼의 고객분들을 많이 만나봤다는 거거든요.
보청기에서 피팅은 아마 보청기를 구매하시는 것 중에 90%가 피팅이 아닐까 싶어요.
네네. 그렇죠.
예.
제가 봐도 보청기 선택, 청력 검사도 당연히 중요하고 선택도 중요하지만 결국 최종적으로 만족하실 만한 음질과 그런 뭐 고객이 내가 원하는 그런 니즈를 반영할 수 있게 하려면 결국에는 피팅이 잘 되어야 되거든요.
예. 다 중요하죠. 예, 예, 예. 네. 예.
그래야지 소리를 잘 듣고 불편하지 않게 듣는 거거든요.
네.
다음에도 저희가 또 전문적인 내용, 정말 진짜 실질적으로 저희가 겪고 있는 내용들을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